여러분은 외계인이 있다고 믿으십니까? 외계인의 존재 유무에 대해 묻는다면 아마 일치되는 대답을 듣기 어려울 겁니다. 이 문제에 대해 가장 먼저 화두를 던진 사람이 있습니다. 그는 천재 물리학자 엔리코 페르미입니다. 그는 생각했습니다. 우리 은하계에만 수백억 개의 별이 있어. 그중 일부는 지구와 비슷한 조건을 가졌지. 그런데 이 우주에 생명체가 인간만 있다는 건 말이 안 돼라고 말입니다. 그는 이 우주에 외계 문명이 존재할 확률이 매우 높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여기엔 한 가지 치명적인 결함이 있습니다. 그러면 대체 외계인이 어디 있냐는 겁니다. 이를 두고 우리는 페르미의 역설이라고 합니다. 우리 중 그 누구도 그들을 본 적도 증명해낸 적도 없죠. 과연 그들은 대체 어디 있는 걸까요? 이 같은 외계인의 행방에 대해 세 가지 정도의 해석을 말해볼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우리와 외계인의 기술 격차입니다. 천구백팔십사 년 과학계는 세티 프로젝트라는 이름으로 외계 생명체와의 교신을 시도했습니다. 현재 과학으로 할 수 있는 모든 전파 통신 방식으로 외계 생명체의 신호를 찾기 위해 노력해왔죠. 하지만 아직까지 이렇다 할 결과를 얻지는 못했습니다. 그럼 외계의 외계 생명체는 없는 걸까요? 그렇다기보단 그들과 소통할 수단이 없다는 것이죠. 우리 추측처럼 외계 생명체가 월등한 문명을 구축하고 있다고 가정해봅시다. 그렇다면 그들이 사용하는 전파 체계는 우리가 아는 것들과 전혀 다른 것일 수도 있습니다. 우리가 구십 년대에는 삐삐를 통해 통신했지만 지금은 블루투스, 에어드랍, 와이파이 등 다양한 전기통신을 주고받고 있습니다. 그들에게 우리의 전파 기술은 삐삐와 같을 수도 있는 것입니다. 문제는 이것만이 아닙니다. 지구에서 보내는 전파 신호는 우주 공간을 통과하면서 약화됩니다. 거리가 멀다면 소멸되기도 하죠. 이 넓은 우주 어딘가에 외계 문명이 있다고 해도 인간이 보낸 신호가 도달하는 것은 거리적으로 매우 어려운 일입니다. 설령 운이 좋아 신호가 닿는다 해도 그 신호는 정상적이지 않을 확률이 높죠. 자, 두 번째는 외계인이 우리를 찾지 못했거나 찾아오는 것이 불가능하다는 것입니다. 천구백칠십칠 년 인류는 보이저 우주선에 골든 레코드를 실어 우주에 쏘아 올렸습니다. 골든 레코드란 외계 문명에 보내는 지구 소개 백서 같은 것입니다. 그 안에는 지구의 위치, 인간들이 살아가는 방식, 다양한 언어 등 지구에 관한 지식들을 담아놨죠. 언젠간 외계 생명체가 이것을 발견하여 해독한다면 지구에 오지 않을까 하는 생각으로요. 하지만 문제는 이 레코드가 다른 외계 문명에 도달하기 위해서는 수만 년의 시간이 필요하다는 겁니다. 어쩌면 골든 레코드를 받고 찾아온 지구는 이미 온난화로 터져버렸을지도 모르는 일입니다. 이건 외계인의 입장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들이 고도화된 문명을 이루었다고 가정을 한번 해봅시다. 그들의 기술력으로 질량을 무시하고 빛의 속도로 이동할 수 있다고 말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은하계의 중심까지는 빛의 속도로 움직인다고 하여도 이만 오천 년이 걸립니다. 아무리 외계 문명이라도 이 무한한 우주 속에서 지구를 발견하고 찾아오는 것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니라는 겁니다. 최소한 그들이 테라포밍 정도는 하지 않고서는요. 자, 마지막으로 외계 문명이 이미 멸망했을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지구 문명의 역사를 한번 생각해 봅시다. 모든 문명은 생성, 부흥, 멸망이라는 사이클 안에서 흥망성쇠합니다. 문명은 일정한 주기로 발생하고 성장한 후 결국엔 언젠간 멸망합니다. 그토록 강성했던 고대 이집트, 로마, 그리스 등의 강대한 문명들이 모두 멸망했죠. 지구 방위대라 불리는 미국도 언젠가 멸망할 것입니다. 여기서 한 가지 재미있는 것은 인간이 지구의 문명을 이룬 건 정말 찰나의 시간에 불과하다는 것입니다. 지구의 나이를 이십사 시간이라고 했을 때 인간 문명은 고작 삼 초에 불과합니다. 이처럼 외계 문명도 자원의 고갈, 환경 변화, 기술의 오용 등 이미 흥망성쇠를 반복하고 있을 가능성이 아주 높습니다. 이처럼 한 행성에 고도의 문명이 존재하는 시간은 아주 찰나에 불과하고 이 찰나의 시간 동안 이웃 행성에 외계 고대 문명이 존재하고 그 거리가 우리가 충분히 왕래할 만한 거리일 가능성, 아마 제로에 가까울 겁니다. 우리가 흥했을 때 그들이 망했을 수도 있고 그들이 흥했을 때 우리가 아메바였을 수도 있는 거죠. 이러니 우리가 외계인과 아무런 접촉을 하지 못했다 해도 그것은 크게 이상한 것이 아닙니다. 그렇다고 외계인은 없는 걸까요? 그건 아닙니다. 우리가 외계인을 만날 수 없는 논리적 근거는 이미 충분히 살펴보았죠. 다 각자의 사정이 있는 겁니다. 다 무시하고 이 우주에 우리만이 유일한 생명체라고 하기엔 이 우주는 가늠이 되지 않을 만큼 거대합니다. 칼 세이건의 명언을 끝으로 마무리하겠습니다. 이 드넓은 우주에 지적 생명체가 인간뿐이라면 이는 엄청난 공간의 낭비다. 이상 크롱의 잡학사전이었습니다.